약간 왼쪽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그대로 슛!
오, 이영재!
골! 완전히 속였습니다. 바닥으로 이영재.
야, 이거는 이영재의 발이 아닌 머리가 넣은 골입니다. 지금은 어쨌든 벽을 넘기는 킥을 선택할 것이라는 골키퍼의 판단을 역이용해서요.
와.
그대로 깔아서 찬 슈팅이 골문 구석을 가릅니다.
자, 이 꺾였던 분위기를 다시 끌어올 눈여겨봐야겠네요.
네, 정동호 선수도 올라와서 크로스에 대한 정확성이 점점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김상원. 자, 일단 뒤쪽으로 일단 연결을 했고요. 다시 한번 김상원이 볼을 잡습니다.
자, 왼쪽에 수원FC 김상원도 마찬가지고요.
자, 툭 주고 라스요.
라스입니다.
라스 슛!
라스입니다.
골!
들어갑니다.
라스입니다. 세 경기 또 연속 골을 만듭니다. 라스!
와, 개명하고 나서 완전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는 라스입니다.
라스 빌트비크 올 시즌 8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와, 이 박스 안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패스를요, 정말 이거 등딱이라고 하잖아요. 다시 보시죠.
이야.
이영재의 패스를 등딱 치고 돌아서서 슈팅 만들어 놓고 구석을 노리는 슈팅.
자, 안영규와 매치업이었는데 이걸 돌아서 라스의 오른발 반대쪽을 또 노려버렸어요.
네. 나 강하게 찰 필요 없어요. 등 지고 돌아서는 순간 이거는 각도만 바꿔놓으면 김영광 선수도 손 뻗을 수 없는 위치였거든요.
야, 근데 예.
아, 이런 거 뮬리치 선수 머리 맞고 흐른 볼에 대한 예측. 지금 안진범 선수가 달려가는 것보단 좀 길게 연결이 됐지만 예측하는 움직임을 잘 가져가야 돼요.
자, 2대1 패스 오른쪽 뚫었어요.
아, 정동호입니다. 정동호입니다.
뚫렸습니다. 그리고 한번 태클 피하고 반대쪽 발로 올립니다. 헤더 골! 골이에요. 무릴로입니다.
와, 정동호 선수가 접어놓고 왼발로 감아준 게요, 무릴로 선수 달려들어가는 머리에 정확히 배달이 됐습니다.
야, 무릴로도 득점을 만들면서 수원FC가 2대 0을 만듭니다.
야, 무릴로 선수의 머리까지 터진다면은 와, 수원FC는 정말 힘이 나죠. 그리고 정동호 선수 올 시즌 세 번째 도움입니다. 여기서 오른발로 올릴 줄 알고 서보민 선수가 태클 들어간 것이 오히려 정동호가, 네, 그렇죠.
아, 지금은 역시 라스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수비들인데요.
수비수들은 아무래도 이 크로스에 대해서 대비할 때는 높이가 있는 라스 선수에게 시선이 쏠릴 수밖에 없잖아요.
예,
이창용 선수가 앞으로 잘라서 커트하기에는 짧은 위치. 완벽한 크로스였습니다. 그리고 무릴로의 헤더 피니시까지 완벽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종성 이런 롱패스를 배달해줄 수 있는 패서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위협적인 움직임을 많이 시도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빼앗았습니다. 양동현 선수의 지금 적극성이 일단 볼을 빼앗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수원도 오, 열렸어요.
자, 백패스가 제꼈고요.
뮬리치 빨라요. 뮬리치 제치고 황제입니다.
뮬리치!
뮬리치!
만회골을 만들어내는 뮬리치, 상대 수비의 실수를 놓치지 않는 탄천의 황제입니다.
아, 야, 그런데 이게 정말 순간 동작이 빠르네요. 저기서 저걸 치고 나갈까 했는데 정말 빠릅니다.
네. 그리고 집중력, 상대의 백패스를 놓치지 않고 공에 집중을 하고 있었잖아요. 여기서 김현성이 일단 몸싸움에서는 밀렸거든요. 그리고 곽윤호 선수가 백패스 한다는 게 조유민, 유현 골키퍼, 김건웅 선수 이 수비 라인과 합이 맞지 않았고, 정말 뮬리치 선수는 이 먹이를 노리는 야수같이 스프린트하면서 골키퍼까지 제쳐내고 몸싸움 밀리지 않죠.
야, 지금 제대로 패스가 일단 안 됐고
야, 백패스 할 때는 좀 확신이 있어야 되는데 속도와 위치, 방향이 너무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뮬리치는 먼 거리였지만 유현 골키퍼를 자신이 선택한 방향으로 확신을 가지고 제쳐놨고요.
그렇습니다. 아, 이걸 그냥 뭐.
조유민 선수가 따라왔지만 이것을 막아설 수 없었습니다. 곽윤호 선수가 경험을 더 쌓으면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강약 조절에 대한 부분이 반드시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자, 지금은 자, 휘슬이 울렸는데요. 마상훈 선수 계속해서 몸싸움을 좀 시도하고 있고요.
네.
오른발에 무릴로.
그리고 뮬리치 선수가 벽을 섰을 때 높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들이 많은데, 사실 프리킥을 처리하는 키커 입장에서 뮬리치만 잘 통과하면 오히려 김영광 골키퍼는 시야를 놓칠 수 있거든요.
아, 가려주는 그런 것도 있겠군요.
네.
자, 이영재의 왼발일지 무릴로의 오른발일지.
마상훈과 뮬리치가
김용화 골키퍼는 약간 왼쪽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그대로 슛!
오! 이영재!
완전히 속였습니다. 바닥으로 이영재.
야, 이거는 이영재의 발이 아닌 머리가 넣은 골입니다. 지금은
와, 약간 왼쪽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그대로 슛!
오! 이영재!
완전히 속였습니다. 바닥으로 이영재.
야, 이거는 이영재의 발이 아닌 머리가 넣은 골입니다.
와.
지금은 어쨌든 벽을 넘기는 킥을 선택할 것이라는 골키퍼의 판단을 역이용해서요. 그대로 깔아서 찬 슈팅이 골문 구석을 가릅니다.
자, 이 꺾였던 분위기를 다시
어쨌든 벽을 넘기는 킥을 선택할 것이라는 골키퍼의 판단을 역이용해서요. 그대로 깔아서 찬 슈팅이 골문 구석을 가릅니다.
자, 이 꺾였던 분위기를 다시 끌어올립니다. 이영재.
와, 그리고 그라운드가 미끄럽잖아요. 이렇게 깔아서 가면 스피드, 가속도가 더 붙는다는 것을, 야, 없었던 각인데 휘어차면서 각을 만들어낸 왼발의 마법입니다.
야, 근데 이게 자, 슛!
와!
골!
자, 아직 경기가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네, 뮬리치 선수가 다시 한번 확인시킵니다.
페잔 뮬리치! 아직 1분 30초 남았어요. 아, 뮬리치 지난 경기 득점 이후에 오늘은 득점이 없나 보다 하는 시점에서 바로 때립니다.
네,
득점 뮬리치.
오늘 멀티골이에요, 뮬리치.
그렇죠.
와, 가슴으로 잡아놓고 네.
그러네요. 아, 지금 한 골 넣었죠. 예, 7호 골을 만듭니다.